안녕하세요. 경제와 투자 지식을 찰지게 빻아드리는 경제방앗간입니다. 아마 제목에 혹해서 이 영상 클릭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중국 정부가 빅테크 기업 규제에 나서면서 중국 주식시장이 완전히 반토막 나버렸죠. 하지만 저는 지금 현재 중국 기업 주식, 그 중에서도 빅테크 기업들 주식을 사는 게 나쁘지 않다는 판단입니다. 이제부터 그 이유를 자세히 공개해 보겠습니다. 중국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 하락 국면이 끝나는가? 이건 아무도 알 수가 없죠. 하지만 이 그래프 나스닥 골든 드래곤 인덱스로 기술적 분석을 해보자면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입니다. 참고로 이 인덱스는 중국 빅테크 기업들 주가를 그대로 추종하는 지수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는 8월 20일 그리고 여기 보시는 10월 4일에 찍은 이 두 개 저점이 중국 빅테크 기업들 전체 주가 바닥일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증거 3개가 있는데요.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증거는 중요 이평선을 돌파했다는 점입니다. 지금 제가 가리키고 있는 이 분홍색 선이 50일 이평선인데요. 요 원 안의 부분을 보시면 일봉 차트가 50일 이평선을 돌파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요때부터 지금까지 쭉 보신다면 일봉이 좀처럼 50일 이평선 위로 올라가지 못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에서도 50일 이평선의 저항에 막혀서 도로 하락을 하고 말았죠. 이때도 저항에 가로막혔고요. 요때는 좀 약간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얼마 뚫지 못하고 도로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이때도 저항을 뚫지 못했네요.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확연하게 돌파에 성공을 했어요. 중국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가 일단 1차 저항을 뚫어냈구나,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증거는 또 다른 저항선을 돌파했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요 파란 선을 보시면요, 주가에 아주 단단한 저항선으로 작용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1차, 2차, 3차 고점을 축으로 형성된 저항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두 돌파에 실패했다는 공통점이 있죠. 지금 이렇게 저항선을 돌파를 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상당히 긍정적 신호로 보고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증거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8월 20일과 10월 4일에 저점을 찍었다. 두 개 저점을 축으로 형성된 지지선을 그려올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지지선의 도움을 받아서 상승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세 개의 증거에서 빅테크 기업들 주가가 상승 모멘텀을 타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구나 며칠 전에는 빅테크 기업들 주가 회복세에 기름을 끼얹는 호재 뉴스가 터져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우수칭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연말까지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조사 그리고 규제 조치가 마무리될 거다 라고 한 거예요. 중국 정부는 작년 10월부터 거의 1년 동안 알리바바, 텐센트를 비롯한 거대 빅테크 기업들 14개를 심하게 다구리 쳐왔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들 기업에 대해 사회 안전성을 해친다, 금융 안정성도 해친다, 불공정 경쟁을 하고 있다, 무려 수천 건의 규제 위반 혐의를 적발했다고 밝힌 바가 있죠. 그 결과 알리바바, 디디추싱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에서 수조 원이 순식간에 증발해버렸어요. 다행히 이들 기업이 중국 정부 공산당 말을 고분고분 따라줬기 때문에 이 규제 국면이 예상보다 훨씬 빨리 마무리되게 생겼고요. 이는 주가에 분명히 호재로 작용을 할 겁니다. 하지만 중국 주식시장을 꾸준히 지켜봐온 입장에서는 그다지 새로울 게 없는 뉴스긴 합니다. 방금 전 제가 차트로 보여드렸죠. 중국 빅테크 기업들 주가는 이미 8월 말에 눈치를 채고 바닥을 찍었어요. 단 알리바바만큼은 예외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8월 말 이후에도 줄곧 하락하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10월 초부터는 반등해서 지금은 40% 정도 상승한 상황이고요. 이 차트는 참고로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알리바바 주가 차트가 아니라 홍콩 주식시장에 상장된 오리지널 주가 차트입니다. 이제부터는 알리바바 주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월 27일 수요일 새벽 4시 정도 됐고요. 미국 주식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알리바바 주가는 170달러 정도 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달 말까지 알리바바 주가가 169달러에서 170달러 정도만 유지가 되더라도 추가 상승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알리바바 월봉 차트인데 현재 상승 장악형 패턴이 거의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다는 얘기죠. 이번에는 한 템포 느린 주봉을 살펴볼 텐데 이미 바닥을 찍고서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이거는 미스터리 그래프로 제가 썼는데 사실 그 항생지수 중에서 빅테크 기업들 주가만 따로 뽑아냅니다. 그래서 가중평균 산식을 이용해서 녹색선으로 나타내본 그래프고요. 미리 빨간 선 그리고 파란 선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바로 녹색선에 대해서 지지선 혹은 저항선 역할을 한다는 뜻이에요. 이 부분에서는 녹색선이 많이 하락을 했지만 파란 선에 지지를 얻어서 방향을 바꿔서 반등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보다 먼저 여기 부분을 보시면 빨간 선의 저항에 부딪혀서 하락으로 돌아섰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녹색선이 고전을 하고 있었으나 파란선의 도움을 얻어서 방향을 틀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가장 최근 녹색선이 빨간선 고점의 저항에 부딪힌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하락으로 돌아섰죠. 중요한 건 지금 여기입니다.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파란선, 든든한 파란선의 백업을 받아서 지금 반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빨간 선과 파란 선 사이의 간격을 감안을 해보세요. 그러면 현재 녹색선이 머물고 있는 위치는 이 간격 중에서도 상당히 하단부에 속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만큼 많이 저평가됐다는 뜻입니다. 파란 선의 지지를 받아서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이 두 가지를 합쳐보면 상당히 상승할 확률이 장기적으로 높지 않을까, 이런 결론에 다다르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는 알리바바에 대해서 펀더멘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달 초에 주가가 바닥을 찍었을 때 알리바바 시가총액이 대충 3,800억 달러 정도였어요. 우리 돈으로는 450조 원 정도 됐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 우리나라 돈으로 56조 원이에요. 그리고 주식, 채권, 부동산 이런 가치를 보수적으로 산정을 하면은 54조 원이 됩니다. 56 플러스 54가 110조 원이죠. 110조 원을 450조 원에서 빼면은 340조 원이 회사의 순수 이 가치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죠. 340조 원, 달러로는 대략 2,900억 달러 정도가 되고요. 당시 시가총액을 이 340조 원으로 나눠본다면 PER, 주가 수익 비율이 나오게 되는데 PER가 얼마가 나오냐? 대략 12라는 엄청나게 낮은 숫자가 나옵니다. 웬만한 제조업체 PER보다도 훨씬 낮은 거예요. 그만큼 알리바바 주가가 엄청나게 저평가됐다. 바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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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일이 됐었다 라는 겁니다. 지금도 물론 싸고요. 여기에 확신을 더해주는 그래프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현금 할인 기법을 동원했다고 보시면 돼요. 파란 선이 내려간다는 건요, 그만큼 알리바바 주가가 저평가됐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파란 선이 올라간다는 거는 알리바바 주가가 고평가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우선 2016년도 초에 찍었던 저점을 축으로 빨간 지지선을 그려보겠습니다. 가로로 쭉 그어놨죠. 빨간 선. 파란 선이 엄청나게 내려왔어요. 근데 결국에는 제가 그려놓은 빨간 지지선, 가로선에 지지를 바꿔서 반등을 시작을 합니다. 당시 알리바바 주가는 130달러 선까지 하락을 했었어요. 미중 무역전쟁 때문에 이 빅테크 기업 주가들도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염없이 하락하기만 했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파란 선이 역대 최저점 레벨에 도달하자마자 정신을 차리고 쌍바닥을 찍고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이때도 올라갔고요. 그리고 요때도 이중바닥을 찍고 올라갔죠. 요때도 역시 빨간 지지선을 침범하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언제 그랬냐면 2020년 봄, 바로 코로나 팬데믹 때 알리바바 주가 역시 엄청나게 하락을 했거든요. 사람들이 걱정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하지만 이 파란 선의 존재를 아셨다면 지지선을 깨뜨리지 않고 바로 반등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주가도 그 이후로 쭉 올라갔죠. 자, 그렇다면 지금이 중요할 텐데 빨간 선을 더 연장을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파란 선이 꿰뚫고 아래로 내려온 상황이에요. 요 부분. 네, 그만큼 역대급으로 알리바바 주가가 저평가됐다는 걸 가리키고요. 요 부분에 해당되는 주가 흐름이 어디였냐면 여기 정도 됩니다. 예. 이 정도로 싸졌으면 주식을 사는 게 당연하겠죠. 중국 빅테크 기업을 사도 된다. 특히 알리바바 주식을 사도 된다는 또 다른 증거 3개를 제시해 볼게요. 첫 번째, 월가 헤지펀드들 일부이긴 하지만 8월부터 10월까지 알리바바, 바이두 주식을 대거 매수한 것으로 포착이 됩니다. 제가 비싼 돈 들여서 구독하고 있는 이 월가 보고서에서도 역시 확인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공매도 물량 때문입니다. 사실 10월 초부터 지금까지 알리바바 주가를 끌어올린 건 숏 스퀴즈, 즉 공매도 청산 물량이에요. 중국 정부 규제가 본격화되면서 공매도 세력들은 성냥이 때처럼 알리바바 주가를 마구마구 씹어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 공매도 물량이 2주 전에 역대 최고치를 찍었고요. 지금 현재는 3분의 2 정도로 약간 줄어든 상황입니다. 이 얘기는 앞으로도 제2, 제3의 숏 스퀴즈가 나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 주가에는 호재로 작용할 공산이 크죠. 세 번째는 심리입니다. 투자 심리. 정확히 작년 이맘때에 전 세계 주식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주식 중 하나로 꼽혔던 게 바로 중국 빅테크 기업들이에요. 주가가 엄청나게 잘 나가다가 규제 소식이 전해지면서 완전히 풍비박산이 났죠. 즉 빅테크 기업 주가가 조금만 더 올라가 준다면 과거의 영광을 못 잊었던 전 세계 주식 투자자들이 벌떼같이 달려들 겁니다. 남자는 죽을 때까지 첫사랑을 잊지 못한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주식 투자자들은 남북 통일이 될 때까지 좋게 봤던 주식 절대로 못 잊습니다. 자, 그런데 알리바바를 능가하는 종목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종목일까요? 힌트는 세 글자입니다. 정답은 바로 텐센트입니다. 제가 알리바바뿐만 아니라 텐센트에도 주목하는 이유는 다른 중국 빅테크 기업들에 비해서 규제 폭탄을 잘 견뎌냈기 때문이에요. 이 그래프가 이번 달 초까지 텐센트 주가 흐름인데 아래에 있는 검은 선이 보이시죠? 올라갔다는 건요, 텐센트의 주가 하락폭이 다른 빅테크 기업들 주가 하락폭보다 훨씬 적었다는 겁니다. 텐센트를 단지 빅테크 기업으로만 보신다면 이건 크나큰 착각입니다. IT, 게임, 오락, 소프트웨어, clouding 컴퓨터 이런 사업도 하지만요. 한편으로는 보유현금을 아주 잘 활용하는 투자은행, 벤처 캐피탈의 성격도 가지고 있어요. 즉 텐센트는 IT와 벤처 캐피탈이 결합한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T 사업 비중이 높았던 다른 빅테크 기업들에 비해서 규제 폭탄에 잘 버텨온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 가만히 있어선 안 되겠죠? 바로 주식을 사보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 10월 27일 수요일 오전 4시 51분입니다. 부담 안 갈 정도의 액수, 텐센트 100만원, 그 다음에 알리바바 100만원, 그냥 치킨값이나 벌어보자 이런 마인드로 한번 매수를 해보도록 할게요. 9주를 살 수 있네요. 참고로 저는 키움증권 영웅문을 쓰고 있습니다. 169.96달러, 169.97 정도, 5주 정도면은 대략 한 100만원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5주 169.97달러에 5주를 매수를 했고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그리고 텐센트인데 텐센트를 62.72달러에 나머지 금액을 모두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텐센트가 미국 시장에서는 장외 종목으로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아, 아쉽네요. 참고로 지금 시간에 열리고 있는 주식시장은 미국밖에 없어요. 원래 알리바바와 텐센트는 홍콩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되거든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중국 주식을 거래하실 때는 최소 매매 이 거래량 단위가 100주입니다. 100주. 따라서 텐센트를 만약에 거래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100주 정도 해당되는 금액이 대략 한 700만 원 좀 넘어갈 거예요. 근데 반면에 우리나라 주식이나 미국 주식은 단주 거래가 됩니다. 즉 한 주 한 주씩 나눠서 살 수가 있어요. 그것도 있고 지금 새벽 5시이기 때문에 뭐 미국 주식시장에서 알리바바 주식을 사는 것도 어차피 동일하게 움직입니다. 홍콩 쪽에 상장된 알리바바 본주와 가격은 거의 동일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럼 나머지 100만 원도 그냥 알리바바에 몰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리바바 홀딩스 10주를 매수를 했고요. 대략 한 198만 6천원어치 지금 포트에 담았습니다. 텐센트 주식을 못 산 거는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알리바바도 제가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앞으로 주가가 어떤 흐름을 보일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면서 흥분이 됩니다. 시간 나는 대로 알리바바 주가 또 중국 주식시장 분석도 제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특정 주식을 콕 집어서 유튜브에서 사는 게 좋다고 말씀드린 건 처음입니다.
제 의견에 동의를 하신다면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참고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저의 개인적 견해이고요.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되 그 결과에 따른 책임은 시청자 개인에게 있다는 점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방앗간이었습니다.